자석 그립톡 5종 비교 분석, 헬스장 필수템인지 알아봅니다. 맥세이프 호환 여부까지 꼼꼼하게. 5위입니다. 강력한 자력으로 운동 중에도 안심. 잼몬스터 맥세이프 그립톡으로 편리함과 스타일을 더하세요. 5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신지모루 자석 그립톡으로 스마트폰 활용도를 높여보세요. 76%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고 편리함과 안정감을 더하세요. 지금이 기회. 3위입니다. 신지모루 자석 그립톡으로 스마트폰을 더욱 편리하게 강력한 자력으로 안정적인 그립감을 선사합니다. 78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샤인 블랙 컬러의 자석 그립톡. 디오랩 메탈 마그네틱 스마트톡으로 엣지 있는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편리함과 아름다움을 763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자석 그립톡 신지모루 M톡으로 폰 사용이 더 편리해져요. 맥세이프 호환으로 착 붙고 놀라운 할인가로 만날 기회.